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리고요, 다양한 픽업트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소개시킬 수 있는 차량들만 엄격한 기준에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리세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될 만큼 차량 관리세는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알선 수수료는 없습니다. 저희 오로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삼백십일 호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 또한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유익하고 다양한 상담도 가능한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옵션 좋고 관리 상태 좋은 더 뉴 렉스턴 칸 쿨맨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all black으로 꾸며져서 매우 멋진 차량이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구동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십사 년형 이십삼 년 칠월 등록했고요. 고장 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육십일 톤 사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관에서 저희 오로카에서 자신있게 백 퍼센트 법적 보증해드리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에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어떤 옵션이 들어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방식 헤드램프가 장착이 돼서 시인성이 매우 좋고요. 데이라이트 방향지시도 모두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 또한 시인성 좋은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칸 쿨맨 전용 라제트 그릴 들어가 있고요. all black으로 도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전방 센서 부착이 되어 있고요. 언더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유리막 코팅을 시공해 놓고 관리했던 차량인 만큼 본넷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좌우 핸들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거거나 스키찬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노블레스 순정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어드벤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 인치 다크 스포트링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금호의 크루젠 프리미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 타이어 tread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캘리퍼 보시면 에스알에프의 레드 캘리퍼 커버가 장착이 돼서 전체적인 all black의 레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앞뒤 휀다 플레이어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도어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가니쉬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어드벤처 패키지이기 때문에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에는 지붕 관리 상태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천천히 보셔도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all black의 패션 roof rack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레드 캘리퍼 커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B 필러에 쿨맨 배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적재함 쪽 보시면 카인코리아의 스포츠 롤 바가 장착이 됐어서 다목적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슬라이딩 커버가 장착이 됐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도 매우 좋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좌우에 엘이디 콤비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칸 레터링이 새겨져 있는 가니쉬가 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칸 차량에서 최대 적재하중은 오백 킬로그램이고요. 사륜구동 차량에서 포바이포 배지 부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 차량에서 엘이디 시스템까지 장착이 됐습니다. 범퍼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부착되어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부착해놨고요. 하단부 보시면 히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베드 라이너 보시면 알루미늄 체크판이 모두 전체적으로 시공이 됐어서 짐 싣기에 최적인 차량이고요. 이렇게 엣지 부분도 스테인레스로 보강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슬라이딩 커버는 이 스트랩을 당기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툭 치시면 원터치 방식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적재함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장판도 깔아 놓으셨고요. 이렇게 알루미늄 체크판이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앞뒤 휠아치 및 도어 가니쉬도 관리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서 어떤 식으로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칸 쿨맨의 실내는 동급 미드사이즈 픽업트럭 중에 가장 럭셔리한 실내를 갖고 있고요. 기본적인 편의 장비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 차량에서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서 착좌감 매우 좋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일 열 시트 모두 전동 시트 되고 있고요. 앞뒤 조절, 등발 조절, lumbar 조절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 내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도 장착이 됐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패드 쪽 보시면 엔디피에스 스티어링이 적용된 차량에서 스웨이 컨트롤 가능한 차체 제어 버튼 들어가 있고요. Hill descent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센서 on off 버튼, 공회전 방지 아이에스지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조등 높이 조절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인포콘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씩 버튼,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통화 버튼, 뮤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장거리 운전이 매우 편리하고요. 앞차와 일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G-Control 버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 중앙차선 유지, 차선이탈 경보 등 여러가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쪽 보시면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차량 관련 다양한 설정도 가능하시고요. 차량 관련 다양한 인포메이션 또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적산거리 만 팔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한 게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룸미러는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어드벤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floating 센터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어서 좀 더 공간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모니터는 터치가 가능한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는데요. 빌트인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됐고요. 홈 버튼 눌러주시면 인포콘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 카카오 내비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에서 아주 시인성 좋게 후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멋진 ambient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 컨트롤 패널로 조작 가능한 dual zone protection이 들어가 있는데요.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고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 좌우 모두 삼 단 조절 가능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십이 볼트 소켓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C타입 소켓 두 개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미션은 삼 세대 육 단 아이씨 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개선된 이 점 이 엘이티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한 주행이 가능하고요.
핸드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어, 사륜구동 차량답게 사륜구동 변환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이륜 하이, 사륜 하이, 사륜 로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엘디 시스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험로 탈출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컵홀더 두 개 들어갔고 키 또한 두 개 보유하겠습니다. 센터 콘솔 보실게요. 이렇게 이쁜 커버까지 해놓으셨고요. 이런 식으로 트레이도 준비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 보실게요. 최고급 나파 가죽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일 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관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이 열 도어 트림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 보실게요. 이 열에도 최고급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열 각도 조절을 해놨기 때문에 매우 편안한 시트를 갖고 있고요. 가운데 이런 식으로 팔걸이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일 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곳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센터 콘솔 뒤쪽에 이렇게 에어컨 벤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이 매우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시트 밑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언더 트레이까지 준비가 돼 있어서 수납 공간을 확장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개선된 이 점 이 엘이티 엔진 잘 잡고 있고요. 냉가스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혀 사고가 없던 차량인 만큼 엔진룸 관리 상태가 완벽하고요. 현재 배터리 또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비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구동 노블레스 모델을 소개시켰습니다. 이 차량은 이십사 년형 이십삼 년 칠월 등록했고요. 고장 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육십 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관에서 제 오락에서 백 퍼센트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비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노블레스 등급으로 옵션상이 매우 좋은 차량인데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됐고요. 디컨트롤 패키지가 적용돼 있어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됐고요. 후측방 경보, 중앙차선 유지, 차선 이탈 등 안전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각도 조절 브라켓이 장착이 돼서 이 열 시트가 매우 편안하게 되어 있고요. 언더 트레이까지 장착이 됐어서 수납 공간을 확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외관을 보시면 어드벤처 패키지가 적용되기 때문에 멋진 외관을 갖고 있는데요. 휠 아치 가니쉬 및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 언더커버, 그리고 이십 인치 다커 스포트형이 장착이 됐고요. 추가적으로 all black으로 도장되어 있는 라제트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일게이트 가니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 all black의 레드 포인트로 에스알에프의 캘리퍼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 쪽 보시면 카인코리아의 스포츠 롤 바가 장착이 돼서 다목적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적재함 슬라이딩 커버와 알루미늄 체크판이 모두 시공이 됐기 때문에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도 매우 좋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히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견인 또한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경기도 오산에 거주하시는 전차주분께서 타셨던 차량인데요. 관리도 매우 잘하셨고요. undercoating까지 꼼꼼히 해놓으신 차량이어서 부식 걱정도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비대면 탁송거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삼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all black으로 멋지게 꾸며진 외관을 갖고 있고 추가 옵션도 많고 관리 상태까지 좋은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노블레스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을 만나볼 걸 항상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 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